무경 씨가 정말 이무기예요? 직접 보셨어요? 두 눈으로요?
사모님이 취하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당연히 저도 본 적이 있습니다. 한눈에 담기지도 않아서 고개를 끝도 없이 올려다봐야 했다니까요. 하늘에 닿는 줄 알았습니다.
저도 보고 싶어요.
아마 안 보여주실걸요. 트라우마가 있으셔서 절대로 사모님 앞에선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겁니다. 트라우마가 생길만도 하지. 은인에게 은혜를 갚으러 찾아갔는데 보자마자 까무러치고 죽었으니.
무경 씨다.
저녁은?
무경 씨는요?
난 먹었어요. 저녁은 아직?
집에 오자마자 저 밥부터 차려주려고요?
말랐잖아요. 안쓰러우니까 그러지.
전생부터 저를 찾아다녔다면서요. 그런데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요? 그게 어떻게 사랑이 아니에요?
술 냄새. 세 잔? 취했구나. 연지씨,
네? 네?
사랑은 아름다운 거고 내 욕심은 아름답지가 못해서 그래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욕심? 무슨 욕심이요? 무경 씨도 욕심이 있어요?
궁금해요?
엄청요.
나는 연지 씨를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둬두고 싶어요. 나만 볼 수 있는 곳에 숨겨두고 간절히 나만 기다리게. 연지 씨가 나만 아는 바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아직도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매일 욕심과 싸우고 있죠.
어쨌든 마음만, 속으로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야 모르지. 지금이라도 어디다 묶어둘지.
또 나쁘게 말한다. 그러지 않을 거면서.
글쎄,
내가 싫어하는 짓은 안 할 거잖아요. 평생 나한테 맞춰줄 거잖아요. 다 알아요.
잘하고 있어요. 계속 그렇게 믿으면 돼.
저를 사랑하는 걸 그렇게 인정하기 싫으세요? 밥 차려주시잖아요. 저한테 직접 요리해주시잖아요. 그것도 아주 정성껏요. 제가 건강하게 오래 살길 바라시는 거죠? 귀찮음도 감수할 수 있을 만큼요. 그건요. 그건 절 사랑하는 거예요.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원스토리에서 사리사욕을 검색하세요.
와, 다음아, 다음아, 빨리, 빨리, 빨리.
아직.
우와.
안 뽑았어요? 어,
아니, 이게 내 지금 900살이라는 거잖아, 내가.
맞아요, 형.
형?
네, 형.
아, 형.
형.
어. 어.
난 이 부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이거.
<laughs> 어떡해, 너무 좋아.